안녕하세요 여러분. 봄꽃이 화사하게 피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사월은 풍경이 변하면서 실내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많이 갈 텐데요. 아직 티비를 스탠드로 놓고 사용하고 계시다면 비용 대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벽걸이 티비 설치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걸이 시공을 계획하시거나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으로 도움되는 정보를 꼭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홈마스터는 전국 어디든 오랜 경력을 가진 실력 좋은 엔지니어가 방문해드립니다. 현장에 따라서 안전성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고요. 제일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작업해드립니다. 그래서 어디서든 우수한 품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정집 일반 타공이나 무타공 시공과 이동식 거치대를 이용한 작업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상가의 천장형 대량 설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기술력과 숙련된 노하우로 퀄리티 높은 시공을 원하신다면 저희 홈마스터티비에 연락해주세요. 스탠드형으로 갖고 있던 티비도 벽걸이로 시공이 가능한데요. 다리를 제거하고 본체 배사 규격에 맞춰서 호환되는 자재로 안전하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벽걸이형으로 구입하며 브라켓으로 이미 갖고 계시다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따로 갖고 있는 자재가 없다면 저희 쪽에 준비되어 있으니 구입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브랜드 정품과 국내 중소기업 보급형으로 안전하고 좋은 품질만 취급하고 있고요. 또 벽걸이 시공은 심플하고 쾌적한 공간을 조성하기에도 좋은데 주변에 있는 공유기나 셋탑박스와 같은 장비들도 지저분한 전선과 함께 정리가 되기 때문에 벽에 손상 없이 시공이 가능하고 기기 분리가 간편해서 유지관리하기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장비 외에 티비 뒤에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도 놓기도 하십니다. 다양한 전자제품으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자세한 부분은 상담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운드바나 인공지능 스피커 기가지니 누구와 같은 제품은 본체의 주변으로 놓고 있는데요. 전용 거치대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시공해 드리고요. 선정리까지 깔끔하게 숨겨서 인테리어 효과에 아주 좋은 모습으로 작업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를 시공하면서 다양한 서비스로 엘이디 벽걸이 시계와 티비 뒷면에 간접 조명, 그리고 현관문에 있는 안전고리 말발굽 작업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홈마스터에서 진행한 시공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내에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벽걸이티비 설치 관련 상담이나 예약을 원하신다면 홈마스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프로필에 있는 담당 기사님의 연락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친절하고 빠른 상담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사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